안녕하세요. 실카티비입니다. 이번 차량은 르노삼성 뉴 sm5 어, 임프레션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거 완전 무사고인데요. 판매 이백삼십만 원입니다. 먼저 사진을 보겠습니다. 사진 보여드립니다. 뒷모습입니다. 정면이고요. 후면이고요. 차가 깨끗해요. 이 점 영 어, 뉴 sm5 임프레션 SE 블랙 에디션입니다. 팔만 이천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 주행입니다. 오토매틱이고요. 깨끗하거든요, 차가. 이렇게. 자, 앞에 좌석 열선 다 있고요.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 돼 있고요. 내비게이션 돼 있고, 이렇게 있습니다. 시트도 깨끗하고요. 깨끗하거든요. 이렇게 깨끗합니다. 아, 자, 그다음에 옵션 체크 들어갑니다. 옵션 체크요. 이렇게 옵션이 옵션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, 뭐 내비게이션, 스마트 키, 브레이크, 에이비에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요. 성능 점검 보시겠습니다. 성능 점검인데요. 어, 등록 이천구 년 오월 등록인데 자동 미션이고요. 키로수는 팔만 이천 킬로미터, 어, 실주행 키로수입니다. 이렇게 되고요. 사고 유무가, 어, 사고가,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. 자, 완전 무사고 확인합니다. 완전 무사고로 확인해 드립니다. 이렇게, 자, 차가 더 볼 게 없는 차예요. 이거는. 이렇게 해서 무사고차, 완전 무사고차 확인해 드립니다. 완전 무사고차 확인해 드렸습니다. 자, 삼성, 르노 삼성 뉴 sm5 임프레션 SE 블랙입니다. SE 블랙. 아, 자, 회색 차량이요. 어, 팔만 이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차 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합니다. 싼 차 원하시는 분들 전화 주시면 요 차는 팔만 킬로미터 탔기 때문에요. 뭐 무사고차에다 팔만 킬로미터니까요. 완전 무사고에 팔만 킬로미터니까요. 자, 돈 들어갈 일 없는 차입니다. 이백삼십만 원이지만요. 돈 들어갈 일 없는 차. 팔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중고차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. 자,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더킹모터스 최진수입니다. 예, 가지고 계신 차 가지고 오시면 저희가 또 매입해 드리고요. 어, 그 다음에 할부, 어, 뭐 하실 일 있으면은 도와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르노 삼성 뉴 sm5 완전 무사고차 임프레션 아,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 이백삼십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알람을 아, 설정하시면 아, 매일 에, 업데이트되는 매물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